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특별자치도 현지 국정감사가 다음 주 열립니다. 현지 국감은 오 년 만인데요. 레고랜드와 알펜시아 등 현안과 관련한 김진태 도지사의 정책은 물론 정치적인 부분까지 국감 테이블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박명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이후 삼 년 만에 열리는 강원특별자치도 국정감사. 도 현지에서 열리는 건 오 년 만입니다. 지난해 금융위기 촉발 원인으로 논란이 컸던 레고랜드 채권발 금융위기 책임부터 현재 검경의 수사가 진행 중인 알펜시아 리조트 입찰 담합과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망상 일 지구 개발 등이 도마 위에 오를 전망입니다. 전임도정의 역점 사업이었다가 김진태 지사 취임 후 애물단지가 된 플라이강원과 드론 사업, 공공배달앱 서비스 등을 두고도 공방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번 국정감사는 김진태 강원도정의 첫 국정감사로 자료 제출 요구 건수만 구백여 건에 달하는 등 강도 높은 감사가 예상됩니다. 최근 승진 인사와 포럼 운영 등을 두고 논란이 많은 강원연구원 자료도 요구된 상태입니다. 광범위한 자료가 요구된 만큼 강원자치도는 철저한 감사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자료 제출에 성실히 임하면서 예상되는 의원들의 질의에 어떻게 대응할지 모범 답안 연구에도 몰두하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김 지사의 스타일상 정치적 문제 제기에 대해서는 할 말을 하겠다는 기조입니다.
철저히 진실을 밝히는 게 공직자의 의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자료 요구가 구백 건이 넘게 들어왔습니다. 그만큼 도에 대한 관심이 많다는 생각이고요. 이번 국정감사를 도정에 대한 국회의 이해와 협조를 구하는 소중한 기회로 여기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국정감사가 김진태 도정에 대한 국회 차원의 첫 평가인 만큼 어떤 질의 답변이 오갈지 벌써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G1 News 박명원입니다.